안녕하세요. 하은이놀이터의 하은이에요. 오늘은 노래를 한번 해볼 건데 마음에 안 드셔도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 Ready, go! 자, 이거 꼭 읽어보세요. 시작. 제목 상처. 한 사람 하은이 놀이터. 한 유튜브 하은이 놀이터. 필요한 건 구독자, 구독냠, 좋아요냠, 구독 십사 명 축하 뿌뿌 라고 제가 써준 거예요. 이거 꼭 지켜주시기 바라고요. 십삼 명 구독자 thank you very much. 자, 이번엔 제가 상처를 한번 해볼게요. 시시시 걷다가 넘어졌어요. 걷다가 넘어졌어요. 넘어지면 피나고 피나면 아프고 아프면 밴드 붙여 상처에 밴드 싹 발라야지요. 소독도 하고 다 되면 밴드 빼 딱쟁이가 생겼습니다. 딱쟁이가 생겼죠. 딱쟁이가 생겼죠. 딱쟁이는 긁어서 떼지 마세요. 긁어서 떼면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조심해요. 조심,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힘들고 힘든 일 상처를 잘 대해요. 상처는, 상처는 우리 몸의 딱쟁이는 우리 몸 지켜주는 일을 해요. 세균이 들어가면 아프고 아프면 우리가 힘들죠. 그 일을 없애려고 하는 역할 딱쟁이 절대로 떼지 마세요. 얼마나 간지러워도 떼고 싶어도 떼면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그때까지 기다리세요. 기다리다 보면 점점을 까먹고 점점 있던 자리도 없어져요. 딱쟁이도 없어지고 간지러움도 참으면 딱쟁이가 없어집니다. 뚠뚠뚠뚠 뚠 뚠뚠 뚜루둔 뚠뚠 뚠뚠 뚜루둔 뚠뚠 뚠뚠 뚠뚠.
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하은이에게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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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기 바라고, 하은이 놀이터는 여러분들을 위해 만들어지고 됐고 여러분들을 모두 그냥 만나보고 싶어 하은이가 한 겁니다. 영어분들을 위해서 영어로 인사해드릴게요. 한국어로 <laughs> 안녕, 영어로 bye bye bye.